네, 삼천당제약 종목번호 000250입니다. 종목은 원래 이렇게 상승을 해야 돼요. 상승을 해서 눌리고, 또 상승하고 눌리고, 상승하고 눌리고, 뭐 이런 식으로 눌려야 되는데, 물론 점점 속도가 줄어들죠. 눌리는 기간이. 아무튼 이렇게 상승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이 구간 내에서 이제 매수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게 기술적 분석인 거죠. 이런 종목에서도. 260392 260392. 음? 아, 저 위에는 안 잡히네. 이거 업데이트 돼야 돼서 안 되고. 2632 263. 요거는 이렇게 세팅해 드릴게요. 이거 추후에 지워야 되는데, 밑에 매수 단가라 굳이 지우지 않은 거고, 그러면 대응할 자리가 조금 애매해지잖아요. 지금 현재 어차피 있는 지지선인데 요 구간이 좁다고 해서 대응할 자리 안 잡아드리면 대응할 자리가 안 보이니까 대응하기 힘들잖아요. 그런 관점에서 잡아드린 거고, 요것도 마찬가지로 60일선, 121선 대응해야 되는 자리고, 대응했기 때문에 이렇게 분할로 매수해서 요만큼 수익이 난 건데, 일단 어쨌거나 그렇다는 거예요. 이것도 결국에는 뭐다? 이것도 결국에는 121선 깨고 흘러내렸는데 거래량도 안 터지고 애매모호해진다. 물론 이 종목이 시가총액이 무겁기 때문에 크게 무리는 되진 않아요. 근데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들은 당연히 121선 깨고 거래량도 안 터지면서 무너진다? 그러면 버릴 준비를 해야죠. 이해되시죠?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종목은 121선만 다시 올라타도 크게 무리 없이 대응해도 된다. 근데 121선 무너져 있는 상태에서는 굳이 대응하시면 안 되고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